병규입니다. 자, 제가 머리가 아까 전에 목욕하고 나와서 좀 이상하다만 좀 인정을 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제가 fidget spinner 리뷰를 해볼 건데, 먼저 이 500원짜리 fidget spinner 있죠? 요새 꼬마또래 문구점에서도 팔고 여러가지 문구점에서도 팝니다. 꼬마또래 문구점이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문구점인데요. 걸어서 한 1분밖에 안 걸려요. 아닌가? 1분도 안 걸리나? 30초? 그 정도? 네, 그 정도로 진짜 가깝습니다. 네, 먼저 이 500원짜리 fidget spinner. 이게 제일 잘 돌아가요. 네, 그리고 이 2,000원짜리 fidget spinner. 네, 2,000원짜리 fidget spinner 보다는 좀 아깝더라고요, 돈이. 제일 잘 안 돌아가죠, 이게. 보이시나요? 잘 안 돌아가지죠? 잘 안 돌아가지지 않나요? 이게 중간이랑 구멍이 잘 안 맞아갖고 아구가 잘 안 맞아요. 됐네요. 네, 이제 좀 잘 돌아가네요. 네, 먼저 500원짜리 fidget spinner를 공유 리뷰한다고 하면, 여기에 2,000원짜리 fidget spinner는 뭔가 다르죠? 여기에는 베어링이 있는데 여기에는 베어링이 없습니다. 그냥 동그란 자석 같은 것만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요 중간에만 베어링이 있습니다. 소리 잘 들리시나요? 네, 한번 돌려볼게요. 500원짜리 치고는 잘 돌아가죠? 와, 진짜 잘 돌아. 자, 30초 되면 돌려볼게요. 몇 초 동안 좀, 몇 분 동안 돌렸습니다. 과연. 와, 18초 돌았습니다. 원래 다른 fidget spinner는 10초도 안 돌, 18초도 안 도는데 대단하네요, 이 fidget spinner.
자, 저한테 좋아요가 30명 이상이 되면 이거를 무료로 나누어 드립니다. 딱 30명이니 빨리빨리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간지나죠? 자, 그 다음 소개할 fidget spinner는 바로 2,000원짜리입니다. 네, 이게 좀 큰데, 근데 이게 2,000원 치고는 좀 아깝더라고요. 근데 이게 맨 처음에 샀을 때는 원래 은색이 같죠? 근데 금색이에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게 좀 멋있어요. 이거 세게 돌려볼까요? 네, 이것보다 훨씬 잘 돌아가죠, 이거.
둘 다 실렸잖아.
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아주 잘 돌아가는 것과 500원짜리 치고는 잘 돌아가는 거. 이 둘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그 채팅방에 글로 좀 알려주시면 무슨 2,000원 또는 500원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제가 이제 방송을 마칠까 싶은데 제가 지금은 방송을 마치도록 하죠. 다음에는 좀 새로운 친구를 좀 만들어 오게 끝 해놓겠습니다. 그럼 이때 동안 병규와 봄티 병규였습니다.